끝났다라고 좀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러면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관심 있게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많이 올랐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적 기반형의 종목, 그리고 value적으로 좀 싼 종목을. 안녕하십니까. MTN W 야간특송 정재훈 전문가입니다. 어, 최근에 시장의 반등이 좀 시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 반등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단기적으로 바닥을 확, 어, 확인했다라고 좀 보여지는 상황이니까 뭐 크게 시장은 걱정할 필요성은 없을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있을 이제 지표 발표가 조금 변수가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시장이 조금 더 좋아지려면 이제 환율 하나만 안정을 좀 찾게 된다라면 시장은 좀 양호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니까 종목에 좀 집중을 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지난주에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엔터 쪽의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에스엠을 좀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박스권역입니다. 어, 기분적으로는 그냥 바램은 박스권 상단을 좀 넘어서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면 상당히 좀 좋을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했었었는데 아직까지 상단 돌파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실적은 상당히 좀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좀 더 보유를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릴 종목은 어, 제약주를 하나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에 대한 얘기들이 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진단키트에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도 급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숨고르기가 좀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 진단키트 쪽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시세 흐름이 끝났다라고 좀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러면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관심 있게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많이 올랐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적 기반형의 종목, 그리고 value적으로 좀 싼 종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종목은 음, 대원제약이라는 기업입니다. 대원제약이라는 기업을 보는 이유는 사실 이 코로나 확진이 되게 되면 해열제나 감기약 이 부분들을 좀 많이 먹습니다. 최근에 뉴스를 좀 보게 되면 감기약이 품절 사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대원제약 같은 경우도 감기약을 제조를 합니다. 콜대원이라는 어, 약이 있죠. 근데 대원제약은 좀 현명하게 음, 대응을 했어요. 어떻게 대응을 했냐면, 뭐 가을, 겨울이 끝나고 나서 봄으로 넘어가고 여름이 다가올 때를 대비를 했었었는데, 다른 제약사들 같은 경우는 생산량을 조금 줄였습니다. 근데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생산량을 유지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예상을 했던 거죠. 아, 이제 좀 확진자 수가 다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콜대원의 생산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나가면서 여전히 유통은 좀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게 이제 시장에 서서히 좀 알려지기 시작을 했고, 아마 티비 프로그램을 좀 출연을 하면서 대원제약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여전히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어, 차트를 좀 먼저 보게 되면 과거의 차트를 좀 보게 되면 고점 자리대가 이만 삼천 원 언저리대가 고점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점 자리대는 뭐 만 원대 초반대예요. 만 삼천 원짜리대인데 지금 중간적인 역할을 보게 되면 약 한 만 팔천 원 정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락을 했던 주가에서 반등이 좀 나왔었고 그 반등이 나오고 난 이후에 일주일 정도 매물 소화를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결국은 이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원짜리 대에 붙어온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 어, 기본적인 분석을 좀 보게 되면 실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실적은 올해 실적은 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기준으로 보더라도 사백삼십억대의 영업이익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최고 실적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약업종의 value 대비해서 상당히 좀 저평가입니다. 제조업의 피이알밖에 적용이 좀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러면 이 기업은 좀 충분히 싸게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가 만 구천 원을 조금 하회한 그런 상황들이에요. 어, 제 내심 바램은 만 팔천 원대 초반자리대가 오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만 팔천이백 원대에서 한 만 칠천오백 원 정도, 그 정도 때까지 눌림목이 오게 되면 충분히 매수 타이밍으로 좀 잡아도 좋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시장이 조금 어려운 상황인 만큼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뭐 한 짧게는 이만 원, 요게 일 차 목표가로 좀 제시를 해드리고 그 자리대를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 전고점 자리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인 만큼 관심 있게 좀 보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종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MTN 특, 야간특송 정재훈 전문가였습니다.